안녕하세요, 웜부잡니다. 오늘은요 정말 오랜만에 군산으로 광어 다운샷을 나왔습니다. 그동안 뭐 갑오징어, 쭈꾸미, 문어 잡느라고 정신이 팔려갖고 광어 낚시를 지금 몇 달 만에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좀 전에 제가 지금 시원한 입질을 받아서 광어를 한 마리 잡았는데, 야, 이게 얼마 만에 손맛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다운샷 출조는 여러 가지 좀 재미난 어떤 무언가를 가지고 나왔어요. 재미난 무언가가 뭐냐면, 첫 번째로 바로 요 녀석입니다. 이 녀석이 뭐냐면, 이게 그동안 저희가 썼던 오 인치 트리거 웜이잖아요. 사이즈 한번 보실래요? 보이시죠? 네. 제가 중국에다가 의뢰를 해갖고 육 인치 트리거 웜을 만들었어요. 육 인치 트리거 웜을 만들어서 두 종류가 한참이던 그때 광어가 여기저기서 나온다는 얘기가 좀 있었거든요. 특히 신진도에 출조를 갔던 우리 카페 분들한테 사실 테스트를 좀 맡겨봤습니다. 그렇게 잘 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도 제가 만들었지만 제가 너무 써보고 싶어갖고 막 너무 근질근질 했는데, 여기저기서 광어 조황이 막 요즘 뭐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막 이거 봐, 지금 바로 때리잖아 또. 아, 이건 근데 우럭 같다. 어, 이거 뭐야 이거? 광어인데? 내리자마자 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또 올라오면서 찍어지네. 아이씨. 방송 한번 탈게요. 와, 이게 진짜 이거 봐봐. <laughs> 내리자마자, 야, 이럴 때 참 기분이 좋아요. 그죠? 보셨죠? <laughs> 이럴 때 기분이 너무 좋아. 야, 내리자마자 어떻게 바로 모터오일에. 지금 일단 샘플을 제가 모터오일 한 가지밖에 못 받아갖고 다른 건 어떻게 써볼 수가 없는데, 그나마 좀 핫한 칼라죠, 모터오일. 육 인치에 정말 너무나도 반응이 좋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정말 손맛을 좀 느껴보고 싶었어요. 자, 일단 오늘 그래서 육 인치 웜을 준비해 왔고, 그 다음은 또 뭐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로드인데, 이걸 제가 예전부터 만들고 싶었던 로드가 있거든요. 만들고 싶었던 로드가 뭐냐면, 광어 낚시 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들 공감하실 텐데, 봉돌을 운용함에 있어서는 바닥 지형에 잘 대응을 하고, 밑걸림 같은 데에서 돌 틈에 이제 봉돌이 끼거나 그럴 때 잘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바닥을 잘 읽어 나갈 수 있는 로드이면서 고기가 물었을 때 그냥 사정없이 먹어주는. 이야, 이거 봐라, 힘 봐라. 야, 이거 너무 잘 무는데? 큰일 났는데? 야, 이거 셀프 뜰채질 해야 되는 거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빠졌다. 아니, 설명을 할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설명할 시간은. 아, 미치겠네 진짜. 설명 좀 합시다, 설명 좀. 자, 오자? 오자 좀 안 되겠다. <laughs> 그런 로드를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지금 휨새가 카메라에 담겼는지 모르겠는데, 봉돌을 달았을 때는 바닥 대응을 잘 할 수 있으면서 고기가 물었을 때는 사정없이 먹어주면서 재미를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로드. 그 로드를 처음에 샘플을 만들어 갖고 오셨는데, 저는 사실 그 바트 앞에 부분이 얇았으면 좋겠다, 원경이라고 그러잖아요, 여기가. 그리고 선경은 조금 두꺼웠으면 좋겠다. 그리고 반발계수가 강한 고탄성 카본으로 좀 사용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샘플 로드를 만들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로드도 처음 테스트를 해봄과 동시에 또 웜도 테스트를 해보는 날이라서 아, 막 설레었단 말이에요. 또 광어 낚시를 한동안 또 안 다녀갖고 굉장히 손맛이 그리웠는데, 와, 대박인데 오늘? 나 원래 카메라 키면 잘 고기 못 잡거든? 근데 오늘 왜 이러지? 야, 기가 막힌데 막 앞에는 지금 걸레가 됐거든요. 어떻게 큰일 났네. 자, 어쨌든 시작이 좋습니다. 열심히 해서 오늘 일단 두 자릿수를 목표로 해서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기분 너무 좋아. 이런 날이 없는데 희한하다. 좋아 좋아. 아름답다. 아름다워. 그리고 저 오늘 바뀐 거 없나요? 남자는 또 핑크 아닙니까? 핑크색 알로 딱 바꿔갖고 나왔지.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는 거지. 그냥 막 핑크 핑크. 근데 제가 지금 해가 안 떠서 카메라를 안 켜고 있다가 오전에 사실 핑크색 오 인치도 썼고 여기 달려있는 금펄 살짝 들어가 멸치도 썼는데 저만 건너뛰고 다 입질을 했었단 말이죠. 그런데 야, 어떻게 방송을 안 해? 이걸 바꾸자마자 이렇게 빵빵 때려버리냐. 아, 로드 휨새 괜찮은데? 조금만 더 얇게 나왔으면 참 좋겠는데. 외관은 제가 만들고 싶은 로드의 점수를 주자면 한 팔십 점인데 일단 손맛이나 딱 먹어 들어가는 거 보면 지금 뭐 오자도 안 되는 녀석, 오자 될랑가 말랑가 하는 그런 녀석인데도 휨새를 먹어 들어가는 거 보면 어우, 로드 괜찮네요. 근데 땅 때릴 때 느낌이 너무 선명해. 어, 깜짝깜짝 놀래. 감도나 이런 부분은 어우, 굉장히 좋은데 조금만 더 얇았으면 어땠을까? 바트 앞에가 요 정도 두께면 참 얼마나 좋았을까. 칠자를 한번 걸어보고 싶은데 칠자를 걸었을 때 휨새가 어떨까? 스타트가 아주 좋습니다. 카메라 켜기 전에 한 마리, 카메라 켜고 두 마리, 폴링바이트성으로 두 마리. 어우, 시원한 입질에 좋았어. 얼마만에 손맛이야 이게. 아우, 히트. 아, 이건 작다. 우럭인가? 아침에 제가 첫 고기를 잡았단 말이죠, 우럭을. 근데 걔를 내가 살려줬어. 야, 고모부 모시거라. 웜이 이렇게 걸레가 됐는데 웜이 부들부들해서 그런가, 액션 잘 나와서 그런가, 어, 반응 좋은데요? 활성도도 좋고 힘도 좋고 기상도 좋고 춥지도 않고 사이즈랑 마리수만 좀 나와주면 되겠어. 제가 오늘은 고등어를 안 챙겨왔거든요. 사실 이 웜으로 오늘 승부를 보려고 고등어를 안 챙겨왔는데 아직까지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열 시 몇 분인가가 간조라서 그 전에 좀 몇 마리 더 잡아놓고 그리고 좀 쉬었다가 물 가기 시작하면 열 시 반이나 열한 시쯤 요 때쯤 아마 또 시작되겠죠. 꾸미들 나가 있다 보니까 광어 개체수가 어마어마할 거란 말이에요. 어부지리나 이런 커뮤니티 같은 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두 분이 백육 광을 했대요. 두 분이 백육 광을. 그 얘기 듣고 너무 기가 막혀갖고 웜 꼬부라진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어떻게 두 명이 백육 광을 하지? 해봐, 여지 없어. 확인해 줘야 돼 이런 거. 야, 이거 웜을 진짜 이거 아껴 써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네 마리밖에 없어서 진짜 아껴 써야 되거든요. 나도 오십 광 하고 싶다고. 아니 어떻게 오십 광을 해? 말이 돼? 기가 막혀서. 작년 이맘때가 아니었나 싶은데 왕등도 가갖고 제가 프로 타고선 조기 입항을 했던 때가 있죠. 그치, 조기 입항은 조기 입항이지. 한 1시간 정도 빨리 입항을 했으니까. 그때 기억납니다. 초반에 계속 남들 잡는데 나 혼자 똥꼬집 부리다가 웜 다른 색깔 쓰고 막 이러다가 계속 못 잡고 그러다가 막판에 막 몰아쳐갖고 그때 열세 마리인가 잡았는데 그때 기억이 나서 막 더 막 흥분되고 들뜨는 거지. 오늘 크게 욕심 없습니다. 두 자리만. 제가 육 인치 웜을 만든 이유가 있어요. 처음에 칠 인치 웜이 나왔을 때 사실 바늘 대란이 한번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막 미국에서 막 직구하고 배스 바늘, 어차피 뭐 다운샷 바늘이 배스 바늘이긴 한데 칠 인치 웜에 맞는 바늘이 없다 보니까 그걸 막 해외에서 직구하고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 다운샷 많이 다니신 분들은 대충 아실 거예요. 트리거 웜이요, 버클리, 그러니까 일반 shad worm보다 크기는 한 사, 오 밀리미터 정도 작은데, 같은 오 인치지만 사, 오 밀리미터 정도 작은데 body shape 자체가 몸통 부분이랑 꼬리 부분의 비율이 좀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트리거 웜은 오 인치를 끼면 좀 커요, 바늘이. 그래서 사 인치가 맞고, 버클리 shad worm 같은 경우에는 오 인치를 써도 잘 맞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그 부분에 좀 착안을 한 거죠. 육 인치 웜 정도라면 트리거 스타일의 웜으로 만들었을 때 오 호 바늘, 그러니까 오 제로 바늘을 써도 밸런스가 맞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거예요. 그랬는데 이렇게 껴보면 뭐 약간 뭐랄까요, shad worm에다가 사 제로 바늘을 껴놓은 그런 느낌이 좀 나고, 크기가 절대로 막 그렇게 심하게 작거나 그러진 않아요. 살짝 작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사자 되는 애들도 한 방에 확확 가져갑니다. 그래서 제가 육 인치 웜을 만든 건데, 아 진짜 생각 잘한 것 같아요. 잘 물어주니까 기분이 좋은 거지. 일단 몇 마리를 잡을지 모르겠는데 뭐 먹을 만큼만 가져가고 항에서 조황사진 찍고 몇 마리 놔주든지 아니면 못 잡으신 분들 좀 논아드리든지 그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많이 잡기만 했으면 좋겠네. 원 없이 손맛 좀 보고. 어, 뭐야 이건. 어우, 빠지면서 물었네. 물어. 아 진짜 자꾸 그런 거 물면 안 된다고. 칠자가 나왔다고. 아이, 야, 씨, 핑크에 나왔다고? 우리 또 고집 있어갖고 핑크 안 쓴다고. 야, 이거 웜을 바꿔야 되는데 몇 마리 없다 보니까 참 난감하네. 이럴 땐 딱 포인트였는데 포인트가 지났네. 아, 현재 시간 여덟 시 오 분. 정조 타임까지는 대략 한 시간 반 정도가 남았네요. 안 되겠다 이거. 야, 이거 이러다가 입질 들어오는 거 다 놓치겠어. 웜이 몇 마리 없어서 그렇게 고수를 했지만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laughs> 야, 라이터로 라이터로 지져갖고 하나 재생했어. 야, 진짜. 자, let's party time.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여기는 또 지형이 바뀌었으니까 자, 다시 육 인치 웜으로. 부지런한 새가 먹이를 먼저 잡는 법이죠. 빵! 한번 때려봐라. 빵!
히트.
오연 하나 더.
아, 야, 그걸 빠뜨리네.
아, 왜 빠졌어요?
아, 집 밖에 어디 가. 있으면 또 물겠지. 야, 입질은 무지하게 시원하네. 빵빵 갖다 박네 그냥.
오연, 오연 앞에. 사이즈 되는가 보네.
우와, 농어다. <laughs> 야, 웜을 물고 농어가 나오네. 와, 씨. 기둥줄 때린 건가? 와, 야, 안 까고 도망가네. 씨. 깜짝 놀라서 깠는데. 아, 아, 한 마리 놓쳤네. 환타.
전에 오연 뒤에.
환타 관절은 안 나오고. <laughs> 재밌네. 재밌어. 아무래도 물이 안 가니까 지금 연도 항 앞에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흘릴 때마다 한두 마리씩은 나오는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고, 열 시 십 분이 간조니까 한 삼, 사십 분 정도 지나면 또 물이 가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열 시 반이니까 그래서 점심을 좀 일찍 먹는 것 같습니다. 열 시 한 사십 분, 열한 시 얼추 그쯤부터는 물이 좀 가면 또 좀 나오지 않을까.
히트!
점심을 먹고 이제 후반전. 야, 이래서 오늘 두 자리 하겠어? 핑크 한번 담가 봅시다. 밝은 색이 아무래도 반응을 좀 하는 것 같아갖고. 야, 환타에 이렇게 반응이 좋아. 폴링 바이트는 받으면 받을수록 더 받고 싶어지는 게 폴링 바이트야.
어, 산타매도.
야, 환타로 가야 되나? 하나 한번 때려라. 아, 사이즈가 영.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내 거만 안 물어. 내 거도 한번 때려봐라. 야, 칼라가 모터오일 하나밖에 없는 게 참 아쉽다. 환타 육 인치를 썼으면 대박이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놀래미 한번 가보겠습니다. 놀래미. 히트. 어우, 놀래미 바로 바로 때리네.
오연 중간에 풀린 거야.
이모작 갑시다. 야, 오늘 유독 폴링 바이트가 많네. 아, 육자 되는 거라도 하나 좀 나오면 얼마나 좋아. 아, 야, 환타에 미쳤다 오늘. 아, 저 사장님 환타 장난 아니야. 폴링 바이트만 몇 번 하셨는지 몰라. 광어들이 희한하네. 숏 바이트도 많이 나고 올라오기 전에 막 날아다니기도 하고. 광어 새끼들이. 어휴, 씨. 뭐 횡으로 쨘다니까 이 새끼들. 음.
오연 하나 더, 오연.
야, 높이뛰기 선수 할 거요? 장대다. 어, 놀램. 우. 야, 놀래미 얼마 만에 잡어? 아, 우리 또 놀래미 좋아하지. 놀래미 맛있어. 야, 근데 진짜 놀래미 오랜만에 잡았다. 히트.
오연 뒤에 따로.
이거 몇 장 되면 가져갈 거야? 어? 몇 장 되면 가져갈지만 얘기해줘. 그때까지 잘 모아놓고 있을게. 몇 장 되면 가져가실지만 알려주세요. 백 장 무조건 넘었겠지? 네, 넘었어, 넘었어. 아, 요거 괜찮네. 요거, 요거. 어, 살구색 펄. 근데 아우, 앞에가 아주 너무 너덜너덜해져 갖고 밝은 색의 얘네들이 반응을 많이 하는데, 일단 빨간 펄에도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다 잘 무네, 다 잘 물어. 지금 저희 배는 광어가 백 마리가 한참 넘었고, 제가 볼 때는 백이십 마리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좋습니다. 오늘 같은 날이 있어야 돼. 입질이 아주 너무 시원시원하고 웜은 밝은색 계열의 반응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환타, 살구색, 핑크 뭐 이런 색깔들. 아무도 지금 빨간 펄을 안 쓰신 것 같아서 빨간 펄을 한번 담가 봤는데 글쎄요, 얘한테도 반응을 할지 한번 볼게요. 내가 몇 개 했지? 여덟 개인가 아홉 개인가 모르겠네. 모를 때는 여덟 개로 두 개만 더 하면 일단 목표 달성. 사이즈가 조금 아쉬워서 그렇지 그래도 뭐 횟감으로 놀래미도 잡고, 놀래미 애가 맛있어. 광어보다는 놀래미가 훨씬 맛있더라고. 달짝지근하니. 제가 이 로드를 지금 모티브 삼파워랑 얘랑 지금 계속 이렇게 써보고 있는데, 확실히 얘가 로드가 좀 짧아서 조작성은 좋고, 이게 사십 톤 카본이 많이 들어가서 삼십 호 봉돌을 달았는데 휘는 걸 보면 빡대에 가깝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입질이 들어오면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일단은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요 바트 앞에 원경을 조금 줄이고 로드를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늘리면 딱 제가 원하는 사양의 로드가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글쎄요, 뭐 그런 로드를 만들어 주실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아, 입질이 진짜 와, 너무 강렬하네. 너무 강렬해. 이게 어찌 보면 다운샷은 땅 때리는 그 입질을 느끼는 맛이 어찌 보면 뭐 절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런 입질에 있어서는 제가 볼 때는 이제 백 점입니다. 백 점. 모티브는 이거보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긴데, 얘에 비해서는 물론 뭐 광어 특유의 입질이 느껴지는 거는 똑같이 느껴지지만 얘만큼 강렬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얘는 와, 정말 진짜 깜짝깜짝 놀래요. 뭐 멍 때리고 있다 입질 들어오면 진짜 깜짝깜짝 놀래요. 잠이 확 달아나. 와, 오늘 조금 아쉬운 거는 육 인치 웜을 오전에 테스트를 했을 때 제가 지금 그 샘플로 중국에서 받은 게 모토오일 레드밖에 없었거든요. 모토오일 레드와 그린의 그 중간 어디쯤? 그런데 계속 지금 나오는 색깔들이 밝은 색에 나오다 보니까 제가 모토오일 쓰던 거를 지금 빼고 살구색으로 바꾸면서 또 삼 연탄가 사 연탄가를 했거든요. 아마 지금 육 인치로 제작되는 웜이 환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어요. 야, 그게 있었으면 어땠을까가 막 아우, 너무 안타깝네요. 그래도 뭐 어쨌든 아까 폴링바이트 두 번을 딱 받으면서 어 기분이 너무 좋았고, 로드도 일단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왔는데 일단 입질의 선명함, 바닥을 읽는 그런 느낌, 이런 것들은 대체적으로 만족입니다. 근데 과연 원경이 조금 얇아지면서 조금 길어서 좀 로드가 좀 섹시하게 나올 수는 없나, 그렇게 해서 이 정도의 감도를 유지를 할 수만 있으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좀 기대가 됩니다. 일단 빨간 펄만 안 부는 게 아니라 그 물정이 지났는지 애들이 전체적으로 입질을 안 하네요. 한 번만 더 우당탕 해주면 참 좋겠구만. 물이 지금 뒤쪽으로 흐르고 있죠. 제가 사실 배 타면서 오늘 기상이랑 바람이랑 물때를 체크를 해봤어요. 근데 아, 사실 이게 섬 근처라서 물이 본류라고 보긴 좀 어려운데, 정상대로라면 본류라고 본다면 좌현, 그러니까 우현 쪽부터 포인트에 들어갑니다. 거의 맞는 것 같아요. 앞쪽으로 뻗치는 상황은 아닌데 라인이 살짝 먹으면서 지금 배가 뒤로 가니까 저쪽부터 들어가는 게 맞아요. 퍽 하고 좀 때려봐라. 오케이. 자, 어떻게? 아홉 개인지 열 개인지 모를 땐 아홉 개. 자, 빨간 펄에 하나 또. 왜 이 모작이 가능하냐면 앞에 배는 물 봤지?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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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기사님 자연에 두 개 떠났어요.
아이, 진짜.
세 개 떠났, 세 개.
운 좋은 줄 알아라. 하이, 아깝다. 저 앞에 배는 조류에 따라서 그냥 쭉 흘리지만 우리 배는 조류 방향과 배 방향이 일직선이기 때문에 속도를 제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 배가 빨리 시작했지만 우리보다 빨리 흐르고 있고 우리 배는 천천히 흐르고 있고요. 이게 결국은 선장님의 배를 대는 킬이라고 봐야겠죠. 어떤 게 맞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일단 우리 배가 더 많이 나온 것 같으니까. 빨간 펄에도 하나가 나왔어. 아, 그 입질 하나는 진짜 기가 막혀. 물정이 끝났나? 어떻게 입질이 이렇게 없지? 자, 한번 걸어봅시다. 아까 거긴 개벽 와당탕 했던 폴링, 폴링, 폴링. 일단은 우리 배가 말이죠, 광어를 백오십 개까지는 안 될 것 같고 한 백, 한 삼, 사십 개 정도 잡은 것 같아요. 근데 사이즈가 큰 놈들이 없다 보니까 이거 자꾸 작은 거 마리수만 자꾸 채워서 뭐하나 싶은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두 번만 더 흘려보고
자, 많이 잡기도 했고 잘 안 나오기도 하고 여기 한번 흘려보고 정리하겠습니다.
그러시죠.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단 진짜 오랜만에 이 다운샷 나와서 소정의 목표는 다 이뤘던 것 같습니다. 아까 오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육 인치 웜에 어, 폴링바이트 두 번, 처음에 입질 받았던 건 폴링 바이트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기억도 가물가물합니다. 일단은 아홉 마리인지 열 마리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우럭 놀래미까지 해서 한 열여섯, 일곱 마리 정도 한 것 같은데 원 없이 받고 로드 테스트도 일단은 질 들어올 그 확실한 느낌은 그 어떤 로드보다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원경 쪽이랑 로드의 길이 이런 부분만 조금 다시 가다듬어서 내년에 아마 출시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옆에서 환타나 밝은 색으로 핑크색 이런 걸로 자꾸 잡아내는데, 솔직히 좀 저도 계속 이 육 인치 웜을 쓰다가 바꾸고 싶은 마음이 계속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데도 테스트를 좀 해보고 싶은 마음에 좀 고집을 부렸던 게 있는데, 육 인치 웜이 나오는 거는 환타, 핑크 이런 것들이 다 나오니까 정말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 마리수는 굉장히 많았지만 조금 아쉬웠던 건 일단 사이즈가 조금 아쉽고요. 뭐 배에서는 칠자가 하나 나왔다는데 모르겠어요. 저희 이쪽 라인에는 육자도 아마 안 나온 것 같지 싶습니다. 사이즈는 아쉬웠지만 와, 가을 광어가 이 힘을 진짜 엄청나게 쓰네요. 사자, 오자 이런 놈들이 오, 깜짝 놀랐어요. 어쨌든 오늘 일단 너무 재밌고 즐거운 출조였고, 이제는 또 입항을 해서 모르겠습니다. 이거 광어를 못 잡으신 분들이 있나 모르겠네. 못 잡은 분들이 있으면 좀 나눔을 해드리고, 그리고 저는 뭐 한 대여섯 마리만 가져가도 상관없는데 일단 그건 입항해서 고기 어창에서 꺼내보고 그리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미난 또 컨텐츠로 재미난 실험을 해가면서 또 낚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